여러분, 우리 몸 안에 기적의 분자라고 불리는 게 있다는 거 아세요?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이걸 발견한 공로로 과학자들이 노벨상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바로 그 산화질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기체가 노벨상을 받았다고요? 좀 이상하게 들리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이게 진짜 사실입니다. 1988년에 말이죠. 과학자들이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아주 단순한 기체, 바로 그 비밀을 딱 밝혀내서 노벨상을 거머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알아볼 거냐면요. 이 기적의 기체가 대체 뭔지, 이게 왜 나이가 들면 점점 줄어드는지, 그리고 아주 스마트한 과학적인 해결책은 없는지, 당연히 있죠. 그 얘기도 해볼 거고요. 이게 우리 건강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진짜 의외의 반전, 장건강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 순서대로 한번 쭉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도대체 어떻게 이 기체가 노벨상까지 받게 됐는지 그 발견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이게 진짜 재밌는 게요. 이 발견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과학자들이 예전부터 혈관을 뭔가 편안하게 해주는 이상한 물질이 있네 하고는 있었는데 그게 뭔지를 몰랐던 거죠. 그러다가 마침내 1998년에 그 정체가 바로 산화질소, 우리가 NO라고 부르는 바로 그 분자라는 게 밝혀지면서 노벨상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산화질소가 하는 일이 뭐냐? 아주 간단해요. 우리 혈관 내피세포에서 만들어져서요. 혈관한테 야, 좀 넓어져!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럼 혈관이 쫙 이완되면서 피가 훨씬 잘 통하게 되는 거죠. 일종의 교통경찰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산화질소가 안타깝게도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몸에서 만들어내는 능력이 뚝뚝 떨어져요.
얼마나 떨어지냐면요. 이 숫자 좀 보세요. 와, 15%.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20대 때 100을 만들었다면 60대가 되면 고작 15밖에 못 만든다는 거예요. 정말 충격적이죠? 이 그래프를 보면 그 감소세가 얼마나 가파른지 한눈에 보입니다. 보세요. 20대 때 100% 쌩쌩하게 만들다가 40대만 돼도 벌써 반토막이 나요. 50%. 그리고 60대가 되면 와, 거의 바닥 수준이죠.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 혈관이 쌩쌩 달려야 하는 고속도로라고 생각해보세요. 산화질소가 부족해진다는 건 이 고속도로의 차선이 하나씩, 둘씩 막혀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엄청난 교통체증이 생기겠죠. 피가 제대로 돌지 못하고 우리 몸 구석구석에 필요한 산소랑 영양분 배달이 꽉 막혀버리는 겁니다.
아, 그럼 그냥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하는 걸까요? 아니죠. 다행히 과학이 우리 몸의 이 고속도로를 다시 뻥 뚫어줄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과학자들이 제일 먼저 주목한 건 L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었어요. 이게 뭐냐면 산화질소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주원료 같은 겁니다. 이 L아르기닌이 있어야 우리 몸이 산화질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이 L아르기닌만 딱 먹으면 효과가 너무 짧아요. 한 30분 확 타올랐다가 금방 휙 꺼져버리는 불꽃 같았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더 똑똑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시트룰린을 같이 쓰는 거예요. 이 시트룰린이 우리 몸속에서 천천히 L아르기닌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서방형 캡슐처럼 산화질소를 꾸준히 오랫동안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차 공급 시스템을 만든 셈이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이렇게 힘들게 산화질소를 만들어 놨는데 이 녀석이 되게 연약해서 금방 사라져버리거든요. 그래서 포도씨 추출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추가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산화질소를 지켜주는 든든한 보디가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 우리 산화질소 건드리지 마! 하면서 보호해주니까 효과가 훨씬 더 길어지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우리 몸속 고속도로를 뻥 뚫어주면 과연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길까요? 그 효과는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나비 효과 같다고 할까요?
한번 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혈압이나 혈액순환 같은 심장 건강에 직결되고요. 당연히 뇌로 가는 피도 잘 도니까 인지 기능에도 좋겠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세포를 깨우고 신경신호 전달에도 꼭 필요하고요. 숨쉬기 편하게 기도를 이완시켜주고 심지어 인슐린 분비나 생식기능, 노화 방지에까지 와, 진짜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시스템에 관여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여기서 정말 뜻밖의 파트너가 등장합니다. 바로 장입니다. 순환하고 장이 무슨 상관이냐고요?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진짜 놀랍게도요. 우리 장 속에 사는 그 수많은 미생물들, 즉 마이크로바이옴이 산화질소를 만드는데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게 밝혀졌어요. 장환경이 건강하고 유익균이 많으면 우리 몸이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확 올라간다는 거죠.
이 과정을 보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 먼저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 착한 미생물들이 우리가 먹은 음식을 가지고 산화질소를 더 잘 만들도록 도와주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 몸 전체의 산화질소 수치가 올라가면 당연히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온몸이 건강해지는 거죠. 이야, 정말 장에서부터 시작되는 선순환 구조네요.
자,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게 되네요. 과연 내 몸속 고속도로는 지금 막힘없이 뻥 뚫려 있을까? 나이와 여러 생활 습관을 생각해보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이 배송 시스템을 한 번쯤 점검해봐야 하지 않을까요?